Hola!
Hola.
나는 스페인어를 읽을 수 있어요.
Yo puedo leer español.
그죠? Yo puedo leer en español.
Leer español.
첫 번째 권, 첫 번째 권이 아니죠? 보카파닉스 스페인어 1의 다섯 번째 권 시작하도록 할게요. 스페인어는 혼자 퀴즈 하는 거죠. 퀴즈. 그죠? 아빠랑 대결 안 하고요. 자, 갑니다. 첫 번째 문제. 스페인어로 비누 하나.
Un jabón.
한 번 더.
Un jabón.
Muy bien. Un jabón.
Un jabón.
Un jabón. 잘했어요. Muy bien. 두 번째 문제. 기린 한 마리.
Una jirafa.
오케이. 한 번 더.
Una jirafa.
잘했어요. Una jirafa. Una jirafa.
Jirafa.
그렇죠. 자, 세 번째 문제. 프랑스어랑 똑같았어요. 이 단어는. 감 하나.
Un kaki.
아하.
Un kaki.
잘했어요. Muy bien. Un caqui. Un caqui. 네 번째 단어. 이것도 프랑스어랑 발음이 똑같네요. 키위 하나.
Un kiwi.
오케이. 한번.
Un kiwi.
그렇죠. Un kiwi. Un kiwi.
Un kiwi.
그 다음 책 한 권.
Un libro.
그렇죠.
Un libro.
Un libro. 그죠? 프랑스 말로는 un livre였는데, 그죠? Un livre. 근데 스페인 말로는 un libro.
Un libro. Un libro.
Un libro. 그죠? 마지막 문제 벌써 일사천리네요. 달 하나.
Una luna.
아하.
Una luna.
Muy bien. Una luna.
Una.
잘했어요.
Una luna. 질문 하나 해도 될까요?
질문해보세요. 하나 해보세요.
근데 있잖아요. 왜 강은 프랑스어랑 똑같은 거예요?
똑같이 유럽 언어라서 같은 라틴 계열 언어라서 비슷하게 나왔어요. 오케이?
네.
질문 이제 없어요?
네.
벌써 6개 다 맞췄어요. 금방 끝났어요. 그죠?
네.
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Gracias.
Gracias.
다음에 또 만나요.
다음에 또 만나요.
Hasta pronto.
Hasta pronto.
<laughs>